자, 11월 마지막 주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다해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같이 보십니다. 주님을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영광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심을 찬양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앙망하오니 저희의 경배를 받으시고 주의 길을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아직도 어둠과 적당하게 타협하며 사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적당한 양심으로 살아오며 저희가 소유한 것으로 보장을 삼았던 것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입술은 하늘에 두었으나 저희가 의지하고 사모했던 것들은 땅에 속한 것이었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기를 힘쓰며 이 세상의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하시옵소서. 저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의 무능함이나 연약함을 내세워 지지 않게 하시며 언제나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심과 성령의 열매 맺게 하심을 기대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위하여 더욱 충성하며 저희 모든 것을 다스려 헌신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에 주님의 뜻과 경륜이 계셔서 이 교회를 세우신 줄 믿사오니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신령한 하나님의 은혜가 늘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더욱 뜨거워지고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기쁨이 넘쳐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생명을 살리는데 부지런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먼저 정부의 위정자들을 권세의 환상 속에서 벗어나게 하셔서 혼돈을 거듭하고 있는 이 사회의 뼈아픈 구석구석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혼탁한 이 사회의 어두운 그들을 살펴보게 하옵소서. 날씨가 점점 더 추워져 가는데 가정과 일터를 잃은 노숙자들은 점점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그늘진 곳에 있는 그들을 정부도 더욱 신경을 쓰며 대책을 세워나갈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의 모든 일들이 질서를 찾게 하시고 통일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절망의 시대에 소망의 메시지를 선포하기 위하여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을 더욱 붙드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 주옵소서. 목사님을 통하여 생명의 말씀이, 권세 있는 말씀이 저희 모두에게 폭포수같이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배의 시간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축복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오늘 마태복음을 봅니다. 마태복음 16장 신약성경 27페이지예요.